안녕하세요, 리락쿠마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. 오늘은 고구마 토핑을 만들 거예요. 오늘 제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거든요. 그래서 한 친구는 담을 용기가 있, 담을 용기가 있어서 이 수제 레진 반틈이랑 천사점토를 어, 요만한 병뚜껑에 담아서 줬거든요. 그런데 그 두 명이 왔는데 다른 한 친구도 그걸 갖고 싶어 했는데 용, 담을 용기가 없어가지고 못 줬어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는 고구마 토핑을 주려고 합니다. 일단 준비물은 꼭 필요한 준비물은 점토죠. 모데나도 좋고요. 뭐 폴리머 클레이도 좋은데 저는 천사 점토 쓰기로 하겠습니다. 천사 점토, 모데나, 뭐 폴리머 클레이 그 세 가지도 없으신 분은 그냥 아이클레이를 색깔을 섞어서 만들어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천사 점토와 노란색 물감, 갈색과 보라색 물감이 필요합니다. 아, 그리고 칼, 칼, 이런 칼도 필요하고요. 그러면 준비물 준비하겠습니다. 네, 준비물을 가지고 왔습니다. 천사 점토는요, 어, 요 정도만, 요 정도만. 아무래도 미니어처다 보니까 좀 점토를 조금 쓰는 것 같아요. 크게 만드실 거면요, 이거를 실제 크기로 만들 거면 천사 점토 한 반틈은 써야 할 거예요. <laughs> 좀 크게 하려면 이것보다 조금 더 많이? 그리고 여기 물감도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먼저 이걸 두 덩이로 나누어 주세요. 이렇게 두 덩이로 나눠주시는데요. 하나는 작게 하나는 크게 할 거예요. 큰 거는 속을 할 거고요. 작은 거는 껍질을 할 겁니다. 일단은 이 속부터 하겠습니다. 노란색 물감을 이렇게 두 번만 해주시고요. 두 번만 섞어주세요. 색깔 다 섞었어요. 지금 이 화면으로는요, 좀 밝게 나오는데요. 실제로 보면 고구마 색깔이랑 똑같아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은 요거. 여기에다가 보라색과 갈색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줍니다.
네, 껍질을 천사점토로 만들려고 했는데 껍질은 천사점토로 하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물감을 짜서 쓰기로 했어요. 일단은 미니어처 고구마 두 개의 모양을 낼 건데요. 그러면 이걸 두 덩어리로 나눠서 양쪽 다 물방울 무늬 만들 때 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잠시 후에 만나겠습니다. 네, 오래 기다리셨죠? 물감으로 칠, 색칠까지 다 했어요. 껍데기. 이렇게 됐어요. 이상 리락쿠마의 고구마 토핑 만들기 였습니다. 빠이.